내가 마이크 잡는 순간 분위기가 달라져. 빠순이들 팬클럽에 싹 다 쓸어 담아. 이름 앞에 붙었지 GODH. 랩할 때의 클래스 정신병자처럼 미쳤지. 네, 안녕하세요. 남시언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파이널 컷에서 노래방 스타일의 자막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릴 게, 지금 하는 방식은 제가 뭐 어디에서 뭐 배워서 온 것도 아니고 뭐 다른 분의 유튜브를 보고 뭐 그걸 그대로 제가 이제 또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, 이 노래방 자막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좀 파이널 컷에서 표현할 수 있을까 제가 좀 생각을 좀 해보다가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비슷하게 연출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, 말하자면 제 아이디어로 그냥 지금 만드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뭐 파이널 컷에서 노래방 자막 스타일을 만드는 방식 중에 뭐 정답이라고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이 방식보다 좀 더 쉽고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유튜브나 구글 같은 데에서 파이널 컷으로 노래방 스타일 자막을 만드는 것을 조금 검색을 해봤는데 자료가 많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못 배워가지고 이제 제 아이디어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이 방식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배경에 깔려 있는 영상이 있어야 됩니다. 지금 그 샘플 영상은 제가 예전에 이제 몇 년 전에 그 자작곡 녹음할 때 썼던 그 영상을 지금 가지고 왔고, 일단 자막을 두 개를 넣어야 됩니다. 배경에 깔려 있는 자막, 그리고 이제 색깔이 채워지면서 노래방 가사를 따라 움직이는 자막, 이렇게 두 개를 넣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자막 스타일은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는데 그 basic 스타일로, basic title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자막을 넣고 이제 가사를 적어주면 되겠죠. 자막을 넣어주고, 그리고 보통 이제 노래방 가사들은 보통 이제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아래로 좀 바꿔주겠습니다. 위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데요. 먼저 배경에 깔려있는 자막을 넣고, 지금 기본적으로 페이스만 채워져 있고 아웃라인이 없는데, 이 표현을 조금 더 눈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아웃라인을 좀 넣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뭐 색깔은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아웃라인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일반 자막보다는 뭔가 배경에 깔려있는 자막 분위기가 좀 나죠. 자, 요렇게 이제 채워주고, 그리고 이 자막을 복사를 하셔가지고 똑같은 위치에 이제 한 개 더 겹쳐주면 되는데, 이럴 때에는 자막을 클릭하시고 옵션을 누른 다음에 마우스로 끌면은 마우스 옆에 더하기 버튼이 생기면서 복사가 됩니다. 자막이 복사가 돼서 똑같은 것을 위에 한 번 더 넣어줍니다. 한 번 더 넣어주고 위에 이제 있는 자막은 가사가 나오면서 이제 다른 색상으로 채워져야 노래방 스타일로 만들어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inspector에서 outline을 다른 색깔로 조금 바꿔주고 width 값을 조금 채워줍니다. 그래서 디자인은 뭐 여기에서 알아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러면은 지금 배경에 깔려있는 자막 하나, 그리고 이제 가사가 진행되면서 점점점 조금씩 채워지는 자막 하나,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아무런 효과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자막만 보이게 되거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crop을 하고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넣어 가지고 조금씩 채워 나가 보겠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자막을 클릭을 하시고요. 여기에 있는 crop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이제 지금 crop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, 처음에는 가사가 채워져 있으면 안 되니까 채우지 않는 만큼 조정을 하신 다음에 여기 상단에 보시면 키프레임을 넣는 방법, 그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키프레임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프레임에 지금 키프레임이 들어갔고, 그리고 제일 끝 프레임으로 이동해 가지고 키프레임을 넣어주고, 그리고 이제 crop된 것을 꽉 채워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done을 하면은 완료가 됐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조금씩 채워지는 자막 스타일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요것을 조금 작업을 해보니까 이 사람 말하는 게 항상 똑같은 어떤 속도로 움직이진 않잖아요. 노래 가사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이게 속도가 조금 느려야 될 필요가 있고, 어떤 경우에는 이 속도가 조금 빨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키프레임을 조정을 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자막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Show Video Anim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Show Video Animation을 클릭을 하시고요. 자, Show Video Animation 해가지고 위에 보시면 Trim이라고 된 부분에 점이 찍혀 있는 게 있죠. 요게 이제 키프레임을 보여주는 동그라미 버튼인데, 첫 번째 프레임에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고 끝부분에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속도, 이 키프레임 버튼을 앞쪽으로 당기면은 속도가 빨라집니다. 채워지는 속도가 빨라질 것이고, 그리고 이 키프레임 버튼을 뒤로 밀면 밀수록 이 채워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. 조금 천천히 이제 채워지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직접 이 영상을 재생해 가지고 들어보면서 가사하고 거의 흡사하게 사람이 노래 부르고 말하는 것과 거의 흡사한 속도로 채워질 수 있을 만큼 이 키프레임을 조정을 하시면 돼요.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노래 가사에 맞게 채워지는 스타일로 이제 만들 수가 있고, 이게 그리고 뭐 한 프레임 단위로 완전히 완벽하게 딱딱 맞지는 않아도 어느 정도만 비슷하면은 그냥 일반 시청자가 봤을 때에는 마치 노래방에서 부르는 자막 스타일처럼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가지면은 작업이 좀 힘들어지고, 어느 정도 러프하게만 비슷해도 비슷한 효과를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 말하거나, 어떤 경우에 이제 말하거나 아니면 그 노래 부르는 중간중간에 쉬는 타임, 그리고 한마디가 한꺼번에 꽉 안 차고 조금 쉬었다가 채워지고 쉬었다가 채워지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럴 때에는 이 키프레임을 여러 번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처음 만들 때 여기 보시면은 처음 만들 때 시작 부분에 키프레임 넣고 만들었고, 그리고 두 번째 중간에 끊기기 직전까지 한번 이동하셔가지고 키프레임을 추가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시작될 부분 들어보고 시작될 부분에 키프레임 추가해서 크롭을 채워주고 마지막까지 진행하는 방식으로 만드니까 거의 정확하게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은 좀 간편하고 다른 뭐 플러그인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노래방 스타일의 자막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뭐 자막 폰트나 이런 것은 inspector에서 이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